인류의 진화 결과 출산과 육아는 홀로 감당할 수 없는 상당히 위험한 사건이 되었다. 갓 낳은 새끼를 먹이고 안아서 옮기고 체온을 유지해주는 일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분만 후 어미 스스로 자신을 돌볼 수 없는 상황에 처한다. 이처럼 출산이 목숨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사건이 된 것은 인간이 유일하다. 출산과 양육이라는 험난한 과정을 헤쳐나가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에서 출산기에 다다른 여자들은 함께 모여 살기 시작한다. 그들은 서로 감정과 경험을 공유하며 위험에 빠진 동료들을 자신의 일처럼 도와주었다. 이때부터 음식을 나누는 습성은 인간만이 가진 독특한 특징으로 자리 잡는다. 음식을 나누는 여자들의 행동은 다정함, 관대함, 협력, 이타주의라는 인류의 고귀한 정신의 근원이 된다. 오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여자들이 함께 모여 살기에 가장 적합한 수는 열 명 정도라는 것을 발견했다. 결국 남자도 열 명 정도가 이들과 함께 살게 되었고 이들 역시 무리지어 사냥에 나섰다. 실제로 이 정도의 규모가 한 팀으로 나설 때 사냥 성과가 가장 좋았는데 이러한 원초적인 경험은 지금까지도 이어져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팀은 대개 열 명 내외로 조직된다. 여자 열 명이 모였을 때 이들이 낳아 키우는 아이의 수는 삼사십 명 정도 된다. 여기에 청소년기 아이들과 노인들까지 포함하면 팔십 명에서 백 명 정도가 된다. 결국 백 명 정도의 인원이 가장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수렵 채집 부족을 이룬다. 부족원들끼리는 상대방의 기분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서로 친숙해졌다. 낯선 이들과의 접촉은 비교적 드물었다. 물론 사회적 관습에 따라 다른 부족과 배우자를 주고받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부족은 끈끈한 단합을 유지했다. 채집 양육자와 사냥 도살자가 모여 사는 부족이라는 집단 형태는 인간이 생존하는 데 매우 성공적인 전형이 되었고 이백구십구만 년을 거쳐 내려오는 동안 부족이라는 생활 단위는 전혀 바뀌지 않았다.
그러던 중 일만 년 전 누군가 먹고 남긴 열매의 씨앗이 떨어진 곳에서 계절이 바뀔 때마다 계속해서 곡식이 자란다는 것을 발견한다. 또한 몇몇 동물은 울타리를 쳐서 사육할 수 있다는 사실도 발견한다. 인간이 먹다 남긴 음식을 찾아 인간 주변을 배회하는 개, 고양이 같은 동물을 길들일 수 있다는 사실도 발견한다. 농경은 인류의 삶을 바꾼 놀라운 혁신이었다. 이백구십구만 년 동안 이어오던 수렵 채집 문화는 일만 년 전 새롭게 등장한 농경 문화와 접촉하면서 대부분 사라진다. 백 명 정도 단위로 떠돌던 부족 집단도 해체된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농사를 짓는 대규모 농업사회가 출현한다. 씨를 뿌리고 결실을 기다리는 일, 가축의 번식을 장려하는 일은 사냥하고 도살하는 일보다 수태하고 임신하고 출산하는 일에 가까웠다. 여성적 원리가 사회의 기본 원리가 된 것이다. 또한 모든 작물을 내어주는 땅은 자연스럽게 생명을 출산하는 어머니에 비유되었다. 농경과 축산의 규모가 커지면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닥친다. 그것은 바로 홍수, 가뭄, 해충, 전염병 같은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자연의 변화였다. 이 때문에 어머니 대지 여신을 달래는 것은 초기 농경민들의 주요 관심사가 된다. 여신을 섬기는 것은 남녀 모두에게 중요한 일이었다. 한편 농경사회로 바뀌면서 사냥의 중요성이 추락하자 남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계속 줄어들었다. 고작 할 수 있는 일은 곡식을 뜯어먹거나 가축을 잡아먹기 위해 달려드는 야생동물을 쫓아버리는 일이 사냥과 비슷한 일의 전부였다. 농사는 사냥만큼 아드레날린을 펌프질하는 짜릿하고 흥미진진한 일이 아니었다. 이백구십구만 년 동안 사냥을 하면서 마음껏 발휘하던 사냥하고 죽이는 본능을 남자들은 농경사회에서 충족시킬 수 없었다. 유희를 위한 사냥, 담력 테스트, 희생제의 등 몇몇 기회가 있기는 했지만 그것만으로는 신선한 고기와 골수에 굶주린 사냥꾼의 본성을 만족시킬 수 없었다. 분출되지 못한 남자들의 아드레날린은 독처럼 쌓여갔다.
결국 남자들은 내면에 쌓인 독을 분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한다. 공격성, 호전성, 폭력성을 마음껏 분출할 수 있는 바로 서로 죽고 죽이는 전쟁이었다.